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어, 이번 시간 포토샵 고급 완성 펜 툴 시리즈 강좌가 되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사이즈가 큰 패스를, 이미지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사이즈의 패스를 따는 것과 이미지 사이즈를 줄이고 패스를 따가지고 작업을 하는 그런 패터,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미지 사이즈가 크게 되면 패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 픽셀이 되기 때문에 이미지를 조금 확대하고 나면 이미지의 형태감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보이기 때문에 패스도 디테일하게 어, 사용, 사용을 해야겠죠. 약간 바깥쪽에 약간 검은색이 이렇게 싹 묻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검은색 테두리 안쪽으로 대략 한 일, 일 픽셀 정도 안쪽으로 해서 이제 이미지를 따내 보겠습니다. 어, 작업을 하는 그 작업하는 거에 따라서 고, 고사양의 그 이미지가 큰 사이즈가 필요한 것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지금 이 인물을 따내서 합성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미지가 크게 들어가지 않으면 굳이 사천 픽셀이라고 하는 사이즈에서 우리가 패스로 이렇게 작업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시간도 오래 걸리게 되고 이미지를 디테일하게, 어, 따내야 되기 때문에 패스도 많이 들어가게 되겠고, 이미지 이 화면을 컨트롤하거나 작업을 할 때, 예, 상당한 시간이 소모가 되겠죠. 지금 같이 이렇게, 어, 형태들이 다 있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틀어져 있는 형태들도 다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무시하고 해도 되겠지만, 이게 작업이라는 게 그렇게 또 있는 대로 작업을 하게 되니까 패스 작업을 할 때요. 네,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뭐 숙달이 되면 큰 사이즈나 작은 사이즈나 뭐 똑같지만 이게, 어, 작업을 많이 하게 되면 좀, 어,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업을 하는 용도나 사용하는 곳에 따라서 이미지 사이즈를 정하고 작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시간도 절약을 하고, 어, 피로도, 몸의 피로도도 좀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직접 왜 다 따고 있냐면 실제 작업하는 속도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 걸-, 결과도 한번 여러분들이 강의를, 어, 다시 보면서 확인을 하라고 직접 이걸, 이 이미지를 다 따내고 있어요. 대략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생긴 패스는 굉장히 많이 있죠. 패스가, 포인트가 찍혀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를 그냥, 어, 캡처를 하나 해서 옆에다 띄워 놓고요. 자, 요 사이즈를 굳이 우리가 이렇게 작업할 필요 없다 그랬죠. 사이즈를 한번 줄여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사천 픽셀이었는데요. 우리가 작업을 할 사이즈가 좀 작아도 괜찮다면 이미지 사이즈를 줄여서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Edit에 이미지 사이즈 천오백으로 줄여 보겠습니다. 높이를 천오백. 네, 상당히 많이 줄었죠. 이미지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가 되겠습니다. 사천에서 천으로 된 거죠. 예. 자, 이걸 이제 패스를 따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천 픽셀 사이즈로도 우리가 합성을 하거나 이 이미지를 사용을 할 때 지장이 없다면 천 픽셀로 줄일 수도 있는 거죠. 예. 자, 그럼 이미지가 굉장히 줄어들면서 이미지의 형태감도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그럼 얘를 따면 이따가 강의 그 보시면 이게 속도가, 어, 상당히 지금 빨라졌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미지가 줄었기 때문에 패스가 가는 속도도 좀 더 빨라지고요. 이 이동하는 것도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대략 사천 픽셀과 지금 같은 사이즈면은 속도가, 어, 거의 네 배 정도가 지금 크기가 차이 나는데 속도 또한, 어, 대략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가 훨씬 더 빨라질 겁니다. 네, 벌써 다 왔네요. 예. 자, 그래서 어, 패스가 다 따지고 난 후에는 패스가 다 따지고 나면은 이 이미지 사이즈를 되돌려야겠죠. 되돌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은 작은 사이즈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패스가 어, 원래 사이즈인 사이즈보다 패스의 양이 상대적으로 줄었죠. 줄고 어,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작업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업에, 작업을 어느 상황에서 작업을 하는지를 잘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이미지의 패스가 따지게 되면 이제 원 사이즈로 되돌릴 겁니다. 되돌리게 되면은 되돌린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이 패스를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패스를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 키로 이 패스를 카피를 합니다. 컨트롤 C, 그리고 파일에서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선택할 패스 선택하고 작업된 패스를 선택하고 컨트롤 C, 그리고 파일을 revert 원상태로 되돌리면 원 사이즈의 크기로 되돌아오죠. 사천 픽셀입니다. 컨트롤 V 키를 누르면 작은 사이즈에서 만든 패스가 현 사이즈의 큰 사이즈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는 이, 이 패스를 가지고 이렇게 패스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만들어서 합성을 할 대상이 있다면 그 대상의 이미지를 옮겨 놓으면 큰 사이즈죠. 이 이미지 카, 요 패스는 우린 작은 사이즈에서 작업을 했지만 이 큰 사이즈의 이 이미지가 이제 이미지가 이제 줄어든다면 이렇게 얼마든지 작은 사이즈의 패스 상태로도 우리가 어, 실제 작업에서 이미지가 줄어든 상태의 작업의 결과에 들어간다면은 어, 좀 예제가 조금 좀 그러네요. 예. 안 어울려서. 자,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사천 픽셀 상당히 크고요. 작업해야 될 사이즈는 천구백 픽셀 좀 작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가 사천 픽셀이라고 되는 그 큰 사이즈에서 작업할 필요가 없게, 없다는 거죠. 예. 여기다가 이렇게 앉혀 보겠습니다. 충분히 작은 사이즈의 패스들로도 작업에서는 충분히 사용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작업을 할 때 작업의 상태에 따라서 큰 사이즈로 작업을 해야 될지 아니면 작은 사이즈로 작업을 해야 될지, 이미지를 줄이고 나면은 이 패스도 같이 큰 사이즈로, 작은 사이즈에서 해서 속도를 빠르게 해서 패스를 만든 후에 큰 사이즈로 되돌려 와서 패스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사용해 보시면은 작업의 속도도 빠르게 작업의 결과도 좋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어, 패스의 사이즈를 줄인 후에 그리고 어, 패스를 빠르게 어, 구성을 한 후에 큰 사이즈의 패스에 다시 이식을 한 후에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강좌를 제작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